당신
구독 안 눌렀지? 네, 이웃이 아니야!
내 이웃이 아니야!
반갑습니다. 웃소 게임즈
지난번 도련과 형수의 케미를 보여준 성희와 태훈입니다.
태훈입니다. 댓글에 아주 <laughs> 아주 난리 난리 난리가 났어요.
아, <laughs> 대표적으로 몇 개, 한 개만, 몇 개만 읽어볼까요?
아무런 룰 숙지가 안 돼 있다. 어, 하나. 음.
신분증에 있는 게 출생연도가 아니라 신분증 만료일이라고.
어, 그쵸. 그래서 우리가 그걸 모르고 어 뭐야 이런 이런 사람이 있을 리가 하면서 다 정화를 시켜버려.
<laughs> 이 사람 미래에서 왔다 이러면서 다 정화를 시켰는데 그게 아니라 예, 전화를 할 수가 있대.
<laughs> 그게 아니었다. 룰 숙지가 좀 잘못됐었고. 오.
집에다가 전화번호가 써 있었다는 거야. 그래서 거기다가 전화를 하면 이제 그 사람이 집에 있으면 지금 문 앞에 있는 사람은 도플갱어다.
음, 음, 음. 어.
음.
근데 우린 그 전화로 정화만 시켰.
정화만, <laughs> 정화만 냅다 했다.
<laughs>
그리고 우리가 도플갱어냐 이런, 어, 우리 도플갱어지.
우리? 어, 그치.
이렇게나 게임을 못한다고.
<laughs>
<laughs> 이렇게 땀을 흘리고 계세요.
걸린 것 같아서요. <laughs> 너무 이 게임을 하는 긴장감 때문인지 너무 더운데 오늘은 악몽 모드, nightmare mode를 클리어 해보려고 합니다.
음. 아, 좋아. 할 수 있지.
그래, 여러분들이 구독을 눌러주시면 오늘 꼭 악몽 모드를 깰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웃소 게임즈.
오케이.
<laughs> 그러면은 아케이드 모드 바로 건너뛰고 악몽 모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억나죠? 다 각자 외울 거를 나눠가지고.
아, 기억나지 나지. 어, 우리 우리 잘했어. 그거는 잘했어.
<laughs> 그거 기억나지? 짠짠 그거 짠짠 X 짠짠.
어, 짠짠 X, 짠 X 짠 짠, 짠짠 X 짠. 어, 어, 짠짠 X 짠.
<laughs> 짠짠 X 짠이잖아.
오, 짠 X 짠 짠.
짠 X 짠. 이제 별로 이 사람들 비주얼에 무섭지도 않거든요?
음, 맞아. 어, 어떻게 하는지 알고 있지? 어, 그럼 그럼.
Yes, sir.
음. 이 아파트에 들어오는 사람들 목록이야.
어, 좀 새롭게 생긴 사람이야.
어, 어, 고탱 아니야?
아니, 어, 그러게.
에드몽! <laughs> 에드몽! 이름 확인해볼까? 아, Hello 에드몽.
<laughs>
어, 에드몽은 아니고
요그 소소트.
소토, 소소, 디디디 마크 확인하는 거.
오케이. 디디디 마크.
그리고 여기가 사진 아래, 아래 있으니까 우리 출생연도인 줄 알았는데 이거는 음.
그니까. 신분증 만료일. 아직 넉넉하시네요.
어, 육팔구오 사칠사육 사팔이삼.
사팔이삼.
그러면은 몇 층에 어디 있을까? 드라큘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요그 소소스.
아, 진짜 여기 집 전화번호가 써있네.
집 전화번호 있네.
왜 그때는 전혀 몰랐지?
<laughs> 그니까.
둘 다.
<laughs> 자, 육팔구오 사칠사육 사팔이삼 맞고요.
<laughs>
흡혈귀 맞네.
혈기.
자, 얼굴 확인. 긴 코, 코걸이, 그늘진 눈, 짧은 머리, 송곳니가 있어.
오케이.
오케이. 코, 코찌, 귀, 이.
자물쇠 두 개.
얼추 맞는 것 같은데 한번 그냥 신분증 있고요. 외모도 있어요.
아, 출입 요청서가 없다.
출입 요청. 출입 요청서 없었어? 어, 그러네.
이거, 이거 안 가져오셨네.
출입 요청서 없습니다. 질문 한번.
여기 내 출입 증명서야. 그, 주셨네. 요그 소스 이 층 사 호.
헛소쏘. 층사호.
피를 흡혈하고 왔어. 그래도 우리 전화번호 어떻게 하는지 알았으니까 전화나 한번 해볼까?
어, 전화해볼까?
응.
일삼사육에?
일삼사육에 전화하면 어떻게 되는지.
좋아.
자, 일. 이걸 몰랐어. 삼, 사, 육.
사육. <clears throat> 경비실입니다. 전화를 안 받아. 어?
오, 받았어.
어, 콰칠! 어?
요그는 지금 집에 없어.
아.
아, 콰칠? 어, 요그가 집에 없다 까지 확인이 됐어.
어. 그럼 확률이 매우 높네. 이 사람이 진짜 여기 입주민이라는 게.
응, 된 거 같은데?
어.
어.
아, 처음에는 그리고 안 나와요.
맞아. 응.
문 열어드려.
아, <laughs> 들어가세요.
<laughs>
바로 문 닫아.
맞아, 바로 닫아.
어, 맞았어요.
아, 그지, 그지.
자, 안녕 인간.
음, 아, 두 개 다 가지고 오셨고요. 일단 릴리, 릴리 투, 릴리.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laughs> 어, 찰지다.
<laughs>
일칠이오 삼오이칠 일칠이오.
어, 반복.
삼오이칠만 외우면 되고.
이게 눈이 일단 일곱 개예요.
<laughs> 오른쪽에 네 개고요.
예.
아, 이거 문신이었어.
아, 문신이야.
그치? 응.
릴리, 릴리 투, 릴리.
릴리트, 릴리투, 릴리트. 일 층 사 호. 마법을 부리고 왔어. 디디디 마크 있습니다. 일 층 사 호 확인해 보겠습니다.
릴리, 릴리 투, 릴리.
릴리트, 릴리트, 릴리트.
일칠이오.
일칠이오 삼오이칠 일칠이오 고요.
맞고요.
다섯 개의 눈문신.
마녀? 내가 아는 마녀는 무소정 <laughs> 마녀밖에 없는데.
<laughs> 작고 뾰족한 코, 뾰족한 귀, 귀걸이 착용 확인해 볼까?
음. 귀걸이 두 개.
귀걸이.
어?
왜?
귀걸이가 여기 밑에는 없었어?
일 층 사 호.
어!
오!
Damn!
와, 너
야, 이거 경력직이야, 우리. 너 누구야?
한번, 너 외모 이상해.
너 누구야?
한번 질문해보자.
응. 헉! 저런 뻔뻔한.
하.
집에 한번 전화해볼까?
오!
지-, 이럴 경우 어떻게 되는지?
아, 진짜 똑똑하다.
어.
그렇게 하는 거구나.
<laughs> 너 딱, 딱 기다리세요.
이래서 집에다가 확인까지 하는 거구나.
음, 그러면 틀릴 일이 없겠는데?
육, 구. 와, 재밌다.
<laughs> 이제서야 룰을 파악하고 재미를 느끼기 시작한.
이러고, 아, 그 귀걸이는 집에 있습니다 라고 하면 맞다는 거지.
어. 아, 이 사람 이름인가 보다.
아.
집에 없어?
어, 귀걸이 근데 집에 두고 왔다는데?
그럼 그 말을 믿어야 되는 건가?
아니야, 내 생각엔.
도플갱어지.
어, 도플갱어야.
도플갱어 같아.
아니, 눈, 눈깔 문신도 하는데 귀걸이를 <laughs> 아, 눈, 눈알.
<laughs> 눈, 눈깔이라뇨. <laughs> 모양 이상해?
근데 이 눈도 조금, 요, 요 눈도 좀 다른 것 같지 않아? 이거 봐!
어!
와!
아니, 이 사람 완전 허술하네.
그니까, 야, 눈 문신도 가짜로 했어.
대충으로, 대충 그냥 아이라이너로 그린 거 아니야?
너 안 되겠다. 너 전화해야겠다.
너는 정화야. 따잇. <laughs> 내 이웃이 아니야.
<laughs> 아, 아니야. 정화, 정화 부탁드립니다.
어. 아, 그래, 그래.
아, 아, 이해됐어요.
정화 좀. 응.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알겠습니다. <laughs> 어?
들어와. 어, 뭐야?
이 사람 들어갔잖아.
그니까. 그리고 댓글에서도 봤어.
어.
한 번 출입을 했으면은 다음번에 오는 사람은 도플갱어다.
그게 말이 되네.
이런 얘기가 있었거든.
그래도 찾아봐? 틀, 다르게 생긴 거?
어. 자, 요그 소토스 맞고 육팔구오 사칠사육 사팔이삼도 맞아.
응.
멋있지, 이과 모먼트.
막 <laughs> 읽었잖아. <laughs> 야, 그럼 또 전화해봐?
<laughs> 아니. 어, 전화해보자.
전화해보자.
아, 그래 그래 그래. 전화해보자.
가정방문.
어, 전화하는 거 재밌는데?
<laughs>
소토스씨. 어, 요그. 어, 집에 있어.
아, 그러네. 이 사람이 요구잖아.
그니까.
아, 야, 너 누구야?
와. <laughs> 바로 정화.
<laughs> 들어가세요. 근데 이 여기 집은 집값이 많이 떨어지겠다.
음.
이렇게, 이렇게 도플갱어가 많이 와서 치안이 너무 안 좋은 거 아니야?
<laughs> 그니까. 아니, 이게 계속 그 침입하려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아가지고.
아주 잘하고 있는 것 같아.
어, 세 명까지 무난하게.
코끼리 아저씨.
안녕 인간. 자, 보겠습니다. 샤그나 번.
샤그나 빵. <laughs>
<laughs> 칠십일 년 일월 맞고요.
아, 일부러 이름도 좀 잘 기억 못하게 해놓은 것 같아.
아, 그니까 여기서 막 뭐 A로 하나 바꾼다거나 막 뭐 그러면은 복잡하게.
그니까, 응.
아,
유진. 어!
아, 깜짝이야.
아니, 아니, 나.
아, 아, 야, 뭐야? 아, 깜짝이야. 나도 같이.
아, 나 순간 이거 보고 틀린 줄 알았는데.
아, 아, 진짜 깜짝 놀랐.
빵! 맞네. 유지연이 맞네.
이거 진짜 도플갱어 같은데?
<laughs> 미안.
<laughs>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맞는 것 같아요.
자, 그럼 얼굴 사오육구 육 팔구육삼 이삼육팔 오컬티스트.
이제 얼굴.
코끼리 코가 있고 한 개 문신, 두 개 상하, 큰 귀.
그게 무슨 자야? 복장가? <laughs> 풍자인가?
복장 터지. <laughs> 아, 한번 물어나 볼까?
그니까. 자택에 계세요?
코끼리 아저씨. 료구타. 어? 료구타?
쇼구나 집에 없대.
쇼군.
맞나 봐.
맞겠지?
맞는 것 같은데?
맞는 것 같아.
맞는 것 같아.
아, 제발.
응.
아, 여기서 틀리면 안 되겠는데. 일단 가고.
오케이, 좋아. 문 열어드리자. 다다다다다. <laughs> No!
어, 어, 뭐야?
어?
와, 뭐야?
뭐야? 디디디에서 선물 줬다!
어, 뭐야?
뭐야? 알려줘야지.
뭐야? 뭐냐고?
<laughs> 뭘 하나 깼나봐.
아, 그러게.
우리가 좀 잘한 그런 거 아닐까?
성과, 어, 성과 올렸어.
그니까.
어?
어? 근데 이거 뭐야? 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어? 디디디를 믿지 말라고?
헐.
이게 뭐야? 야, 이거 찍어놔야 되는 거 아니야?
아, <laughs> 지금 여기 사이트, 구글 사이트도 있는데?
<laughs> 저거 뭐야? 저거 눌러야 되는 건가?
이거 드, 누르면 어떻게 돼?
이거 보이스피싱 아니야?
아, 이거 어떻게 해?
<laughs>
아니, 이런 거는 계획이 없었잖아.
야, 이 사람 뭐야?
이 사람 뭐야 진짜.
이 사람 주민도 아닌가 봐.
어어어, 어디가?
어, 그거 클릭했어야 되는데. 어.
이거 주고 갔어.
이 사람 주민 아닌가 봐. 그냥 뭔가 이 디디디에도 뭔가 비리가 있는 거 아닐까?
아, 나 이제 무서워지기 시작하는데?
그러니까 이거 뭐야?
이 사람 계속 와. 이 사람 몇 번째 오는 거야?
이 사람 들어 보냈잖아.
아, 진짜 답답, 답답해 죽겠네.
왜 자꾸 와?
전화번호 일삼사육. 아, 이제는 귀찮아 귀찮아. 확인하고 그냥 바로 정화해.
아까 그 방탈출 힌트 같은 거는 뭘까? 그치?
눌러봐야지. 요구 전화 받았어. 요구 여기 있네.
여기 있네. 그래. 잘, 잘 들어가 계신데 넌 누구야?
<laughs> 저거 저거 여기 여기 있잖아.
아, 어, 이거, 이거, 이거 눌러봐. 아, 이게 또, 또 금방 오셨네?
어? 뭐야? 우와!
어?
우와, 이거 무슨,
비밀 코, 에?
우와! 대박!
야, 바이러스 아니야? 어?
어머 어머 어!
야, 바이러스가 봐!
어 막! 어 아니.
어, 이게 뭐야? <laughs> 잘못 눌렀다.
<laughs> 아, 이거 딱 그거네. 어, 뭐야 대체?
디디디.
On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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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세요.
Onion, no. No, no.
이거 뭐냐?
그러게? 이게 뭐냐, 진짜?
우와,
이제 방탈출인가 봐. 이건 또 뭐지?
짱 재밌어.
하다 보면 알게 되겠지? 일단 디디디를 뭔가 싫어하는 사람이 왔다가, 저 사람이 햄리 아니야, 혹시?
그런 것 같아. 어? 아!
그럴 수도 있지.
형 유튜브 영상 보고 왔지?
아니야!
아, <laughs> 뭐야?
<laughs> 아닐 수도 있어.
나, 나랑 게임 안 하고 유튜브 영상 보고 간 거 아니야?
<laughs> 야, 이 사람도 들여보내지 않았어? 이, 아, 이 사람 진짜 그 사람이 왔나?
어, 어, 아까는 가짜 봤어.
어.
어!
릴리, 어?
릴리투 릴리 릴리투 릴리 V 일단 V 응 V 바로 틀렸는데?
뭐? V가 안 들어가지 않았어? 자, 봐봐.
릴리투 딱 걸렸죠?
아, 딱 걸렸죠? 아유, 누구세요?
볼 것도 없죠?
볼 것도 없죠?
오, 왜 열어줄라 그래?
나가세요.
<laughs> 어, 깜짝이야. 왜 거기 잠금?
<laughs> 그러게. 어떻게 하는 거더라? <laughs> 자, 들어가세요.
<laughs> 넌 누구야?
<laughs> 네, 이웃이 아니야!
삼삼일이 아니야! <laughs> 어, 우리 너무 잘하는데?
<laughs> 그러니까 그때보다 훨씬 잘한다.
미쳤어.
지금 한 일곱 명은 잡지 않았어?
어, 그런 것 같아. 왜 자꾸 와? 아, 이 사람은 진짜일 수도 있어.
이 사람은 진짠가? 어디 봐.
귀걸이도 일단 있는 거 보니까. 어, 릴리, 릴리투 릴리 일칠이오 일칠이오 뒤에 똑같고 삼오이칠
투 릴릿 삼오이칠 릴리트 릴리트 릴릿
마법 부리고 왔고 일 층 사오 음, 삼오이칠
일 층 사. 이 사람이 진짠가? 삼오이칠. 이제 외모 외모 봐야 되는데 저 눈 문신 귀걸이 두 개에 딸랑거리는 거 하나.
코 귀걸이
딸랑
송곳니 음
귀걸이 두 개. 어, 이 사람 좀 찐인가?
송곳니도 있고 코, 코 높이 한 번만 볼까?
코, 코 높이.
어? 코 높이 좀 다르지 않나? 좀 다른 것 같은데?
진짜로?
봐봐. 이, 이 두건 끝을 봐. 어, 그 두건 끝이랑 코 사이 간격을 봐.
어.
아닌가?
아,
이 정도까지는 그러네.
이 정도까지는. 머리 약간 C컬? C컬 헤어. 들여보내.
이제 기도하는 수밖에 없지 뭐.
오케이.
맞아.
이거 틀리면 우리 처음부터 다시야. 제발, 아 제발, 제발 부탁이야. 제발, 제발.
어!
와. 어, 새로운 사람이다 근데.
와, 그러게. 좀 무섭게 생... 야, 근데 이거 뭐야?
어나니머스 가면은 누구의 얼굴로 만든 걸까? 그 사람.
에?
이게 뭐야?
갑자기 왜 우리한테 질문을 해?
이게 뭔 소리야?
나는 그냥 경비원이라고.
아니 이게 뭐야? 이거 틀리면은 또 안 되는 거야?
에? 가면 만드는 사람 있나? 뭐 그런 건가?
대박. 천재 아니야? 절단 행하는 자,
악몽을 꾸게 하는 자는 아닐 테고. 무덤을 파는 자, 의식주의자.
무덤을 파는 자, 의식주의 기근을 일으키는 자,
아, 다들 진짜 쓰레기 같은 직업을.
<laughs> 피부 수집가 막 이러고, 전염병 유발자, 섬멸자, 뼈 파괴자.
<laughs> 전염병 유발자.
어나니머스 그거 뭐야?
그런, 그런 집단 아니야?
어떻게 생겼는지 알아? 진짜 어나니머스 말하는 거 아닌가?
누가 어나, 어나니머스 가면을 만들었냐 이게 아니라, 어.
어나니머스 가면이 있는데 이 가면은 누구의 형상인가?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모나리자 이런, 이런 건가 봐.
아, 아, 나 알아.
어? 알아?
어, 나 이거는 알지.
진짜?
응.
근데 진짜 상식 퀴즈쇼야 이거? 아니 뭐야.
<laughs> 성희 김.
<laughs> 쌍희.
<laughs> 그러면은 어나니머스 가면만 검색해보자.
그래.
어?
어.
아, 어나니머스가 이거구나.
아, 그렇구나. 그러면은 이거 누구?
그럼 이거 닮은 얼굴을 찾으면 된다는 거지. 여기서 하는 거 아닐까?
아, 진짜? 갑자기 게임 속의 게임이야?
아, 그니까. 어?
어? 어?
어?
이 사람 좀 비슷한 거 아니야?
좀 비슷한 것 같긴 한데? 어?
이 사람인가 봐.
맞는 것 같은데?
타라니스. 우리 또, 또 특이한 거에 꽂혔나?
아, 진짜.
아, 미치겠네 진짜.
<laughs> 아! 아, 이게 생방송이면은 좀 물어보기라도 할 텐데.
<laughs> 야, 우리 감대로 와. 그, 그 사람 넣자, 그 사람.
그래. 야, 이 사람은 이 사람 가자.
어. 이, 뭐, 타라니스.
어, 우리가 재밌자고 하는 건데.
응, 타라니스. 별일이네, 진짜.
몰라, 몰라. 야, 그 왜 여기 와서 왜 그런 거 물어보세요?
그럼 뭐 잡아가겠어? 뭐 게임이 끝나겠어?
어?
아. 어! 아, 아니, 도대체 뭐야?
<laughs> 아, 진짜 모르겠어.
도대체 뭐야?
아, 이것도 댓글로 달아주세요. 아시는 분들은.
아니, 이거는 여러분들도 모른다, 솔직히.
<laughs> 어, 그, 그? Are you scratch?
아. <laughs> 와, 이거 신분증 내세요, 일단.
<laughs> 자, 어, 없음.
네.
신분증 주시고요. 이분 아까 들어가셨나? 안 들어갔지?
들어가시지 않았나? 코끼리 아저씨?
코끼리 아저씨. 응.
샥나 빵.
응. 유주연, 이주연.
사오육구 팔구육삼 이삼.
팔구육삼, 이삼육팔, 칠십일 년 일월. 아, 그러게.
이 사람 전화해봐야 될 것 같아.
어, 오일이삼.
오일이삼.
그러게 아까 우리 그 사진 잘려가지고 이분 들여보내드렸잖아.
아까 들어가신 것 같아. 응. 그니까. 오일이삼?
근데 혹시 또 몰래 외출하셨을 수도 있으니까 뒤, 어, 뒷문으로 잠깐 편의점 갔다 오셨어요.
아, 그래, 그래서 물 사러 갈 수 있어.
아, 쇼구나 전화 받으셨어?
어, 그러네. 이분이 쇼구나잖아.
아,
어, 그러면 아니네. Scam, scam. 나가세요.
들어가세요. 네, 깨끗하게 정화해드릴게요.
<laughs> 네, 이웃이 아니야.
이어야지.
<laughs>
<laughs> 아, 너무 궁금하다 그건.
이게 좀 새로운 것들이 막 나오네.
그니까 데이트를 했나?
<laughs> 우리가 그 단계까지 못 가서 그런가?
어, <laughs> 어!
어, 어, 이 사람, 그러니까, 음, 이 사람이랑 관련 없나 봐.
타라니스. 근데 되게 멋지다. 김경호 씨처럼 생겼어.
<laughs>
삼 층 삼 호.
칠팔구오 팔육사일 삼이구사.
어, 외우기 어렵다 이건.
그러니까 칠팔구오
나는 그러면은 사일삼 이구사 외움. 뒤에 여섯 개.
칠팔구오
사일삼 이구사 사일삼 이구사 사일삼 이구사 사일삼 이구사 사일삼 삼 층 사 호 사일삼 이구사 사일삼 이구사 맞아요.
오케이, 맞아요. 그러면은 이거 이거 세, 개수 세야겠다 이런 거.
오케이. 아래로 화살표 다섯 개, 위로 화살표 세 개인데 아래는 뭉툭하고 위에는 뾰족하고 얇고 뾰족하고 진지한 눈빛, 긴 코.
위, 위. 네. 뾰족하고 위 다이아.
음, 좀 있는 것 같은데. 오, 꽤, 어, 꽤 문신 좀 잘했는데 좀, 아, 잠깐만 거기서 더 기다려봐요.
비슷하게 생겼는데. 어허.
확인 좀 해야 되니까. 입술도 맞고 코도 맞고 날카로운 이빨. 여기 이가 조금 이렇게 튀어나왔다.
그러네. 어허. 예, 여기 뭐 입주민일 가능성이 꽤 커요.
어, 전화 한 통 드려?
<clears throat> 전화 한 통 드려. 아, 구치.
아프치.
집에 없대.
태우 다 드릴까?
뭐 어떻게 들여보내?
뭐.
오케이. 어우, 이, 이제 좀 어려워질 것 같아.
어, 그니까 이게 축적이 되니까 아까워서 이걸 못, 못 지나가겠어.
어.
틀릴까봐.
어!
와, 우리 진짜 왜 이렇게 잘해?
와! 어, 뭐야, 또 이상한 거 같다.
근데 계속
어?
게임 해, 가야지. 못 먹어도 고.
가야지 뭐. 어휴, 뭐야, 뭐야.
우와! 일단 책상. 어, 정리했어! 규칙을 한 번만 설명할 거니까 집중해.
어?
구스페이드 제이, 제이
십사.
뭐야? 설명을 해줘야지.
아, 얘네들이 말이, 말이 짧아. 뭐, 어쩌라고.
어?
하나 내?
잠깐만, 이거 원카드인가? 지금 보니까 책상 봐봐.
어.
책상에 여기 있어.
아, 그러면은 십 다이아 낼 수 있는 거 아니야?
그치?
아니면 구도 된다. 구 스페이드도 된다.
어?
그치?
와, 이거 원카드인가 봐. 어. 근데 우리 다이아 하나 더 있잖아. 아, 다이아 못 내네. 같은 모양 내던가 아니면 그것보다 더 큰 숫자 내던가.
같은, 어.
맞아.
그지? 그럼 십 낼 수 있고 구 낼 수 있는 거지.
어. 맞아. 성의 느낌대로 가.
아, 같은 거 내자.
좋아.
구.
오, 진짜 one card 맞네? 쟤, 쟤 다섯 개여서 먹었어.
얘가 다섯 개, 어.
먹었어. 어, 냈다, 쟤.
K, K.
와, 재밌다.
빨리 털어야 되겠지, 아마?
그치.
잠깐만. K, 어, 우리 내기가 어렵네.
하트. 못 내.
그럼 하나 가져가.
먹어야 돼.
어?
안 되네. 뭘 하나 내야 돼? 제이 내봐?
응. 어? 내지네? 뭐야 대체? 어? 그냥 맘대로 하네? 사 내지나? 뭐야? 우리가 이겼는데?
아이고.
에이, 이겼다. 오, 이겼어 진짜.
아, 그러니까 이게 우리겠지? 응, 그래.
뭐야 너, 너, 어!
되게 재미없는 카드 게임. 어, 조커다.
조커다.
뭘까? 이거 내?
어, 똑같은 거 내보자. 어, 어, 꼴 받았대요. 그? 알류그?
뭘 낼 수 있지? 이보다 뭐 높은 거?
다 내질 것 같아, 근데.
관련이 없는데? 그치?
응.
K 내봐? Q?
응. 쟤도 그냥 내네?
이게 무슨 게임이야? 그러고 제가 먼저 시작했으니까 그냥 우리가 지는 거 아니야?
그니까. 이게 뭐야? 어, 쟤 왜 먹어? 어, 쟤 왜 먹어?
이거, 이것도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
<laughs> 이거 댓글 엄청 달리겠다.
이것도 우리가 모르고 있는 것 같거든요?
<laughs> 진짜 웃기다. 근데 성이 일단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는, 모르는 게임을 이기고 있다.
뭐, 아니, 룰, 룰 설명을 안 해줬어, 너가, 임마. 아니, 그러고 자기가 그냥 져. 뭐야, 이게?
야, 우리 경비원이야. 우리 바쁜 사람인데 너 누구야? 아, 이 동네는 진짜 몹쓸 동네야.
진짜. 아유, 야, 책상, 책상 내놔!
그니까 뭐야.
야. 어?
어? 와, 우리 잘했다. 우리 저, 우리 다 한 거잖아. 와!
와! <laughs> 와! 뭐야!
<laughs> 아니 이게 뭐야? 진짜 웃기네.
<laughs> 이거 뭐야, 진짜?
아니 뭐야, 그러면은 그거는 뭐야? 그 링크는 뭐고? 그 마지막 하는 게, 아, 이 게임 뭔데 도대체?
그니까. <laughs>
알려주고 하라고.
야, 진짜 웃긴다.
근데 잘했대.
어, 그니까 마지막 카드 게임도 렉 걸려서 그런지 그냥 건너뛰어졌어.
아, 그런 건가?
그, 어, 룰을 한 번만 설명해 줄게 하더니 우리 설명도 안 해주고.
아,
이게 엔딩이 하나만 있는 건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고. 그러니까 메인 게임은 계속 똑같고 이 정도 길인데 그 안에 나오는 캐릭터가 바뀌거나 뭐 자꾸 아까 무슨 링크 준 사람처럼 이상한 행동을 좀 하는 사람들이 나타나니까 그걸 좀 보는 재미로 계속 하나 봐요.
음. 어, 그치, 그치. 어, 맞아. 음, 그래서 이제 정답이나 뭐 또 어떻게 하는 방법을 모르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뭐 댓글로 <laughs> 보고 또 공부하고 아 그런 거였어 또 알고 그런 그런 거죠.
<laughs> 그쵸, 그쵸. 어, 그렇게 또 나아가는 거죠. 그렇게 이렇게 선순환, 선순환 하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 좀 잘했다 이번에.
어, 이번에는 진짜 뭐 손가락 한 번도 안 봤어.
<laughs> 어 맞아 맞아.
아, 뭐 앵콜로 손가락 한 번 볼까요?
<laughs> 일 회차 만에 거만해졌네요.
<laughs> 아, 그러니까.
<laughs>
아, 손 좀 보려고 좀 이렇게 무서우려고 했더니 다 알아요. 자, 들어가세요. <laughs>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그래서 또 여러분들의 <laughs> 그냥 자,
우와, 이렇게 눌러놓으면 그냥 그대로.
여러분들이 댓글을 많이 또 달아주시고 그러면은 이제 다음 게임에서 또
아! 아, 근데 무섭긴 하다.
<laughs>
<laughs> 이렇게 이렇게.
That's not my neighbor. 내 이웃이 아니야.
아니야. 웃소 게임즈 끝.